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HLB테라퓨틱스 말씀드립니다. 한 주간을 마감을 했는데 테라퓨틱스는 금요일 날 흐름이 나쁘지 않았어요. 다른 그 HLB 관련주들은 뭐 그다지 썩 좋진 않았죠, 여러분들. 뭐 잘 아시다시피 뭐 HLB라든가 또는 글로벌, 뭐 바이오스텝, 생명과학 이노베이션 뭐 이런 쪽들 그 글로벌 정도만 빼고는 나머지들은 다 그 하락폭이 꽤 됐어요. 네, 하지만 역시 테라퓨틱스가 생존해서 그래도 이 흐름을 유지를 하고 있던 거는 리보세라닙 쪽하고 관련이 좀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이 오히려 강점으로 작용이 된 겁니다. 그죠? 그리고 제가 이전에 강조를 드렸지만은 이 primary completion 7월 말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임상의 어떤 결과값, 네, 임상의 어떤 결과값의 중간 그 어떤 결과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날이 7월 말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기대가 지금 현재 살아있어서 쉽게 내리지 않는 거예요. 그죠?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드리냐면은 테라퓨틱스가 어떤 재료가 나올 것인가, 그리고 물량으로 볼 때 좀 가벼워질 수 있는 이유가 여러분 있습니다. 네, 요거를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네, 요걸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또 말씀을 드릴 거는 제가 그 여러분들이 아마 무상증자 그 100%, 200% 말고 한 500%, 1000% 뭐 이렇게 이렇게 그 무상증자를 발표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을 한번 샀으면 좋겠다는 생각 갖고 계실 겁니다. 요거를 제가 하나 찾아가지고요. 네, 이 무상증자 가능 기업을 소개를 영상 후반부에 드릴 거예요. 네, 요거를 여러분들이 매매 잘 하셔가지고 대박 좀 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 말씀드립니다. 자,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자, 여러분 지금 뭐 HLB 관련해서는 제가 HLB 그 영상에서 전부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번에 그 늦어도 빠르면 10월에 그 재심사 허가 그거를 제출하는 건에 대해서 오보가 나온 것을 제가 소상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건과 관련해서 이제 HLB 영상을 제 걸 보시면 될 거예요. 뭐 그건 중복이 되기 때문에 말씀은 좀 안 드리고 테라퓨틱스의 고유한 재료만 갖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이게 아까 서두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리보 쪽하고 관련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도 금요일장에서 살아남았고, 그리고 리보 자체도 현재 뭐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 날짜가 조금 뒤쪽으로 생각되는 것보다 좀 밀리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작용이 마이너스 요인으로 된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테라퓨틱스는 여러분 그 제가 말씀을 지난번에 드렸지만은 7월 말에 primary completion과 관련해서 나올 재료가 있다. 그러니까 임상건에 대한 결과를 어느 정도 알 수 있다. 네, 이 말씀을 제가 드렸죠. 그래서 그 건 때문에 시세가 7월에 상당히 그 견조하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HLB가 물론 좋으면 같이 올라오겠지만 HLB가 좀 주가가 흔든다 하더라도 괜찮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거는 지난번에 article에서 보여드렸던 이 primary completion, 네, 요 날짜가 이제 7월 31일입니다.
이때는 어느 정도 그 우리가 임상에 대한 결과를 어느 정도 알 수가 있다 이거예요. 임상 3상에 대한 거. 그래서 여기서 뭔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7월에 테라퓨틱스의 주가는 상당히 양호할 것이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테라퓨틱스가 사실은 올해 안으로 최종 임상 결과를 확인하는 것으로 목표로 잡고 있다는 것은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알젠 건과 관련해 가지고는 미국 내 NK 환자가 한 6만 5천 명이 돼요. 일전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약가가 1년에 1억 5천만 원이에요. 미국만 해도 한 10조 시장이 됩니다. 근데 만일 여러분 LG 테라퓨틱스, HLB 테라퓨틱스가 미국 시장 한 절반만 차지한다고 해도 5조 정도를 차지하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될 경우는 영업이익률이 한 뭐 이거는 부가가치가 워낙 높은 거니까 거의 그 영업이익으로 잡히는 거죠. 95%가 영업이익률로 잡힌단 말이에요. 매출한 거에. 영업이익은 한 4조 정도 갑니다. 4조 정도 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대를 지금 테라퓨틱스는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제가 일전에 말씀을 한번 드렸어요. 알콘이라고 유사한 미국의 안과 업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하고 좀 비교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하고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알콘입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게 이게 알콘이에요. 요즘 시세도 굉장히 좋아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시총이 한 454억. 그러니까 이게 우리 달러입니다. 이게 원화로 환산하면 한 60조예요. 그래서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잖아요. 알콘 정도까지는 못 간다 하더라도 우리가 10분의 1만 가더라도 시총이 HLB 테라퓨틱스가 6조 정도는 갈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주 겸손하게 한다 하더라도 이번에 그 알젠 건이나 OKN 건 하나라도 터지면 상당히 큰 시세를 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지금 요게 이제 알콘에 대해서 네이버에서 이제 검색을 해본 건데요. 여러분들이 한번 보세요, 이거. 네. 한번 보십시오. 네. 물론 이제 우리가 알콘까지는 못 간다 하더라도 뭐 10분의 1 가격만 간다 하더라도 6조 정도는 갈 수 있다. 6조면은 사실 HLB 테라퓨틱스가 지금 시총이 7천억이니까 한 10배 정도 되는 거예요. 10배 정도 되면은 한 돈 8만 원. 그러니까 돈 10만 원도 갈 수 있는 거예요, 사실. 그런 꿈은 가지고 가야죠, 우리가. 예. 그래서 일전에 그런 말씀을 한번 드렸고, 이 알콘 주가의 흐름도 잘 봐야 되겠다. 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여하튼 이 제가 볼 때는 NK 치료제건이나 또는 OKN 건에 대한 재료가 이제 지금 벌써 하반기입니다. 예, 연내가 가까워지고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이 좀 재료로 대기하고 있어요. 근데 요거는 좀 시간이 먼 재료일 수가 있고, 아까 말씀을 드렸던 그 7월 말에 primary completion, 예, 요게 날짜가 가깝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건과 관련해서 재료가 분명히 나올 수 있다. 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여러분들 며칠 전에 89만 주 정도 CB 물량이 전환돼서 주식으로 전환되는 건에 대한 그런 재료를 보셨을 겁니다. 그 공시 내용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주로 15회차하고 14회차가 상장되는 물량이 좀 있습니다, 여러분. 그죠? 네, 상장되는 물량이 있어요. 근데 요게 이제 8월 6일하고 8월 7일에 나옵니다. 네, 아직 뭐 한 달 정도가 남았기 때문에 벌써 이 부분을 우리가 크게 부담을 가질 필요가 없고, 중요한 거는 요게 상장이 되면은 다 털리는 겁니다. 14회차고 15회차고 전부 12 물량이 거의 제로가 되는 거예요. 제로. 그러니까 그 메자닌으로 인한 물량 부담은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꽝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물량상의 그 어떤 그 물량이 그 소화가 돼서 매물 부담이 상당히 가벼워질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생각하고 넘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고, 여기 그 제가 이거 가끔 보여드리지만 지난 1분기 기준으로 남아있던 14회차, 15회차에 대한 물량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벌써 이제 지난 건이고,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요게 이제 물량이 상장돼서 나오게 되면은, 그렇다면은 이제 전환 가능 주식수는 없어지는 거죠. 없어지는 겁니다. 물량 부담을 받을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1단계적으로는 우리가 8월 6일하고 7일 근처는 앞으로 우리가 참고해서 봐야 되겠지만, 일단 요 물량 상장되면서 물량 부담이 좀 사라진다는 거, 그걸 생각하시고요. 뭐 최근 뭐 일주일간의 거래 정도만 된다고 한다면 올라가는 상황에서는 아무런 문제가 안 돼요, 여러분. 그래서 일단 이 매물 부담이 가벼워질 수 있다. 이 부분을 우리가 긍정적으로 보자. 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지금 그 HLB 테라퓨틱스의 관점에서는 어려운 상황을 많이 지금 현재 좀 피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리버 쪽과 지금 연관이 없기 때문에 금요일장 같은 경우도 보다 긍정적인 패턴으로 마무리가 됐다고 봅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강조를 드렸던 그 7월 말 primary compression, 네, 이 건에 대한 부분이 결국은 주가를 7월 달에 긍정적으로 만들 가능성이 높고, 우리가 물론 큰 목표는 뭐 이를테면 지금은 시총이 7천억이지만 한 6조 정도는 일단 그 어떤 꿈의 목표로 가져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죠? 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예전에 제가 그 가치에 대해서도 여러 번 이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아마 그 부분도 잘 이해하고 계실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하튼 지금 현재는요, 테라퓨틱스 입장에서는 절대 그 크게 주눅이 들 그런 하등의 이유가 없다. 그걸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영업이익 4조 7,500억 정도가 나타나게 되면 그 시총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여하튼 테라퓨틱스와 관련해서 이제 재료 나올 게 여러 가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건에 대한 재료가 나오면 나오는 대로 바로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끝까지 케어를 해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테라라고 꼭 문자 주셔서 추후 상황에 대비를 하시자고요. 지금 HLB의 흐름과는 좀 더 다르게 갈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네, 테라라고 꼭 문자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 100%, 200%가 아니라 한 500% 내지 1000% 정도 무상증자를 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종목을 하나 찾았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요거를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요거 매매 잘 하시고 대박 시세도 좀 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이미 서두에 제가 예고를 해드렸지만은 이 대폭 무상증자가 가능한 종목, 네, 요거를 오늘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여러분, 이 최근에 시장이 상당히 녹록치 않아요. 그래서 종목을 선택해 가지고 크게 폭등을 할 그런 확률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자, 이런 시장에서는 역시 우리가 독특한 종목을 찾아야 되는데 무상증자를 뭐 1, 200% 정도 하는 기업을 찾을 게 아니라 막 500%, 1000% 정도는 할 수 있는 그런 예비 후보 종목을 찾아서 거기서 종목을 선택하는 것이 일단 최상의 지금 시장에 대처하는 방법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서요. 자, 오늘은 제가 무상증자 예상 비율이 적어도 500 내지 1000% 정도 될 수 있는 이런 종목을 제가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그 과거에 무상증자 종목으로 히트를 쳤던 종목들이 상당히 많죠. 뭐 예를 들면 이런 노터스 같은 종목, 네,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결국 이런 데서 뭉쳐가지고 시세를 크게 내가지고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되게 한 그 7, 8배, 네, 이런 정도 시세를 크게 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꺾였지만은 우리가 바로 이런 사이클을 이용을 해서 네, 이런 종목을 이런 생바닥에서 잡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도 이런 생바닥에 있는 종목인데 이 바이오스텍과 비슷한 종목 형태, 차트 형태를 갖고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그 소룩스 같은 경우도 잘 아시죠? 네, 이것도 무상증자 엄청 크게 발표를 했는데 이 소룩스하고도 급등 전의 모양이 상당히 비슷합니다. 네, 이 종목도 거의 그 10배 정도 폭등을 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요런 종목들을 우리가 찾아야 되고, 네, 요 종목을 제가 네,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걸 일단 오늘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무상증자 예상 비율은 대개 500 내지 한 1000% 정도, 네, 이렇게 된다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고, 시총이 상당히 가벼워요. 1000억이 채 안 됩니다. 1000억이 채 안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시총 작으니까 이거 좀 부실한 종목 아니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부실한 종목이 무상을 500 내지 1000% 할 수 있겠어요? 예. PBR 수준도 한 0.5 내지 0.9배수에 있고 부채 비율도 30 내지 60% 정도로 굉장히 낮습니다. 예. 예, 그리고 무상 재원으로 볼 수 있는 이 유보율 같은 경우도 무려 5000 내지 8000% 이 중간에 속해 있는 네, 그런 기업이에요. 주가 같은 경우도 2만 원 내지 3만 8천 원 정도 수준, 요 정도에 위치해 있는 기업입니다. 네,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시총이 가볍고 재무구조 괜찮고 그래서 쉽게 날아갈 수 있어요. 새털처럼 가벼운 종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지금 현재 막 뜨기 시작하는 그런 초기 단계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 현금 유동성 같은 경우를 제가 보니까 최소 그 한 500억 정도는 보유하고 있어요. 네, 500억 정도. 지금 자기 자본이 아주 작습니다. 아주 작은데 현금 유동성이 500억 정도 된다고 한다면 이거 대단한 겁니다. 안전이 보장된 거고 그런 상태에서 무상증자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충분한 현금 유동성 확보했다. 그 매출 같은 경우도 이게 들쭉날쭉하지 않고요. 안정돼 있어요. 네, 안정돼 있기 때문에 무상증자 종목으로서 메리트가 있는 거죠. 리스크가 없다는 얘기예요. 최근 1년간 눌러놓고 이제 그 좀 매기가 들어오고 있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한번 꼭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요거 종목을 좀 바꿔 그리고 매수 타임 하고요. 나중에 이제 매도 타임까지 제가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매수 매도 타임을 끝까지 케어를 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상이라고 문자 주시면 돼요. 네, 무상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제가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꼭 하셔가지고 대박 좀 내시고요. 네, 무상이라고 문자 주시는 거 꼭 잊지 마세요. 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